내 이름은 오오시마 케니치, 스물두 살이다. 나는 지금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신칸센에 타고 있다. 나는 중학생 때부터 부모님과 사이가 매우 좋지 않았다. 집에서는 끊임없는 말다툼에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었다.
너 생활 습관 좀 고치라고 몇 번을 말해!
시끄러워 이 아줌마야! 그래서 나는 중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자립지원 시설에 들어가 살았다. 그 후 장래를 위해 일단은 정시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긴 했지만 에이, 느려 터졌잖아. 그 속도로 해서 언제 다 끝내려고 그래? 아, 죄송합니다. 취직한 공장에서는 누군가의 지배를 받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워 견디기 힘들었다. 결국 일 년도 채 버티지 못하고 퇴사해버리긴 했지만 돌아갈 집도 없기 때문에 아, 다 귀찮아 죽겠네. 홈리스, 즉 노숙자 신세가 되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던 나는 그냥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귀찮게 느껴졌다. 그리고 나는 무언가를 깨달았다. 돈도 한 푼 없고 이렇게 고생하면서 살 바에야 그래, 차라리 교도소에 들어가 버리는 거야. 교도소에 들어가 누군가가 정해둔 규칙에 따라 생활하는 편이 훨씬 편할 것이라는 생각에 이르렀다. 그렇지, 살인사건을 일으켜서 무기징역을 받으면 되겠다. 평생 교도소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구만. 계획을 아주 공들여서 세운 결과 나는 신칸센에서 무차별 살인을 저지르기로 결정했다. 무기징역을 목표로 죽일 때 주의해야 할 것들도 정리했다. 가만있자. 세 명을 죽이면 사형을 받게 되니까 죽이는 건 두 명까지만 해야겠다. 만약에 한 명밖에 죽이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몇 명 정도는 중상을 입힌다면 가능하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유월 구일 결전의 밤. 오, 사람도 얼마 없군. 예상대로야. 나는 전재산을 탈탈 털어 지정석 티켓을 구매해 도쿄에서 나고야로 향하는 신칸센에 올라탔다. 시간도 꽤 늦었기 때문에 기차는 그리 붐비지 않았다. 나는 통로 쪽에 내 자리에 걸터 앉았다. 좋아, 이 사람부터 찌르면 되겠군. 옆자리에는 공격하기에 딱 좋아 보이는 여자가 한 명 앉아 있었고 곧이어 열차가 출발했다. 신요코하마를 지나자마자 나는 내 계획을 실행했다. 등 뒤에서 손도끼를 꺼내 들고서 받아라! 옆자리에 앉아있던 여자의 어깨를 향해 휘둘렀다. 그 순간 열차 안은 패닉 상태가 되었고 까! 도망쳐! 승객들은 비명을 질러대며 꼬리가 빠지게 열차의 다른 칸으로 도망치기 시작했다. 나는 그대로 그 여자를 마구 공격할 생각이었지만 그만둬! 그 도끼 내려놔! 뭐, 뭐야! 바로 뒤에서 갑자기 어떤 녀석이 튀어나와 나를 제압하려 들었다. 내가 그 남자에게서 벗어나려고 하는 동안 너 누구야? 이 자식 죽여버릴 거야! 무기 내려놓으라고 이 자식아! 그 틈을 타 여자는 다른 칸으로 재빠르게 도망쳐버렸다. 그 직후 나는 그 남자의 손을 뿌리치고 있는 힘껏 내던졌다. 방해하지 말고 저리 꺼지라고!
그 아저씨는 그닥 힘이 세지 않았다. 내가 이 자식보다 힘에서 우위였다. 바로 그 후 건너편에 앉아있는 여자와 눈이 마주쳤다는 이유만으로 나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도끼를 휘두르며 그녀에게 달려들었다. 무기징역을 받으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고! 그러자 누워있던 남자가 다시 일어나 나를 붙잡고 늘어졌다. 이 자식! 그만두지 못해! 우와! 젠장, 멋있는 척하기는 끈질긴 녀석이구만. 그때 나의 이성이 뚝 하고 끊어졌다. 죽어라! 그아! 목표물을 이 아저씨로 변경해 사정없이 도끼를 휘두르며 공격해 그 사람을 쓰러뜨렸다. 그리고 그 위에 올라타서 있는 힘껏 목과 어깨 등을 도끼로 마구 찍어내렸다. 으, 죽어! 죽어! 삼십 회 이상 공격했고 결국 과다출혈로 사망했다. 그때의 통로바닥 한 면이 완전히 피바다가 되어 있었다. 결과적으로 보면 예상과는 다른 놈의 희생양이 되어버렸지만 나는 일단 소리쳤다. 좋았어! 사람을 죽였다! 이제 교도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됐어! 계획한 대로 한 명을 죽이고 한 명에게 중상을 입혔다. <laughs> 이 정도면 무기징역감이다. 그 후 신칸센이 임시 정차를 하고 문이 열리자 들이닥친 경찰관들에 의해 제압당했다. 좋아, 내 뜻대로야. 나는 별다른 저항의 기색도 보이지 않고 순순히 현행범으로 체포되었다. 그리고 재판 끝에 그토록 원하던 무기징역 판결을 받을 수 있었다. 피고를 무기징역에 처한다! 됐다! 이제 평생 교도소에서 지낼 수 있어! 꿈에 그리던 교도소 입소! 그렇다면 만세삼창하겠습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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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무 기쁜 마음에 혼자 크게 외쳤다. 자, 이제 교도소에서의 생활을 시작해볼까? 뭐, 내가 만약 다시 사회에 나가게 된다면 말이지. <laughs> 또 다시 무기징역을 받기 위해 어떤 짓을 저지를지도 모르겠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